미완성 교향곡에서 어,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첫 번째 패턴, 여기 이 패턴이 가장 중요한데요. 지금 여기를 보시면 솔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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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레, 레, 레 이렇게 나오는데 이 패턴이 여기 이 미완성 교향곡의 주제에서 가장 이제 반복적으로 많이 나오는 리듬이에요. 하, 다시 한번 볼게요. 솔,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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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레, 레, 레. 근데 이렇게 읽다 보면 너무 어렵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패턴을 나눌 거예요. 자, 패턴을 나눠보면, 자, 여기 보시면 이게 첫 번째 박이에요. 세 개로 나누는 거죠. 세 박으로. 그리고 이게 이 쉿하고 일 레가 두 번째 박, 이 쉿하고 일 레가 세 번째 박이 되는 거예요. 마찬가지겠죠? 한 박, 두 박, 세 박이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보세요. 솔, 레, 쉿, 레, 쉿, 레, 솔, 레, 쉿, 레, 쉿, 레 이렇게 돼서 이 세 박자의 패턴으로 나눠지는 거죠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솔, 레, 쉿, 레, 쉿, 레, 솔, 레, 쉿, 레, 쉿, 레 이렇게 해서 연주를 읽고 나서 연주를 하면 훨씬 더 쉬워지거든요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솔, 레, 쉿, 레, 쉿, 레, 솔, 레, 쉿, 레, 쉿, 레 이렇게 패턴.